자, 다눌플러스 오늘 그 디자인을 이렇게 만드는 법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미 만들어진 거 말고 새로 만들고 싶다는 문의가 있어서 자, 오늘 강의를 시작을 했고요. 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다눌 플러스는 상당히 직관적인 프로그램입니다. 상당히 위에 이렇게 보면 어떤 건지 유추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자, 간단하게 보면 가장 많이 쓰이는 부분이 카드의 앞면, 뒷면이고요. 그리고 가로, 세로, 그리고 인쇄를 양면으로 하겠다, 단면으로 하겠다. 보통 양면 많이 하시면 양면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린터 설정을 여기서 해주셔야 됩니다. 해당 프린터를 설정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왼쪽에 이 두 가지를 상당히 많이 씁니다. 거의 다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이미지 불러오는 거, 보통 배경 이미지나 아니면 사진, A는 이제 글씨, 뭐 이름이나 소속, 뭐 생년월일, 뭐 글씨 쓸 때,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바코드고요. 자, 이런 부분을 진행을 할 거고요. 먼저 이미지를 클릭하신 후 좀 카드보다 넓게 드래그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미리 이제 배경 이미지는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자, 클릭하시고, 자, 풀 사이즈 바탕 그림 두 번 이렇게 클릭해 주셔야 여기 핏이 됩니다. 자, 그리고 뒷면도 똑같이 하시는 거죠. 뒷면도 이미 만들어진 배경 이미지를 불러옵니다. 뒷면, 자, 풀 사이즈 바탕 그림 이렇게 불러옵니다. 그럼 미리 보기에서 보시면은 눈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그럼 어떻게 진행이 되냐? 아까 제가 두 가지 많이 쓴다고 그랬어요. 이미 뭐 양면 인쇄 이런 부분들은 미리 세팅을 해놨고요. 세로에 앞면, 뒷면. 자, 그리고 사진을 불러올 거예요. 자, 이렇게 사진을 자, 여기에 맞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물론 확대해서 더 디테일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불러오세요. 그 카드 발급 안에 사진 폴더를 하나 만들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사진도 이미 크거든요. 풀 사이즈까지만 해줄게요. 자, 그러면 사진 형태가 나오죠. 그리고 A 글씨를 이름을 쓸 거예요.
자, 홍길동. 자, 글씨 폰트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글씨 크기도 바꿀 수 있고요. 자, 진하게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 정렬, 중앙 정렬, 끝에 정렬, 자간 정렬. 이름은 자간 정렬 많이 써요. 약간 드래그를 해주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좀 좁혀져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로 중앙 정렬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바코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바코드. 바코드는 보통 마우스로 이렇게 정렬해 주시고요. 바코드는 숫자하고 영문 대문자로 구성이 돼 있어요. 자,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뒷면도 해볼게요. 소속 직렬 이름에 기본적으로 디자인을 해주세요. 글씨 쓰고, 자, 소속 A 회사라고 이렇게 적어봅니다. 그리고 폰트 바꾸시고요. 폰트 크기를 조정할 수 있고요. 자, 두껍게 가능하고요. 앞 정렬을 할게요. 자, 글씨가 비슷하다고 하면 11은 좀 크네요. 10으로 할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복사, 붙여넣기. 자, 폰트가 똑같다고 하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왼쪽 이렇게 숫자로 표기되니까 숫자로 바꿔서 할 수도 있습니다. 위에하고 아래하고 이렇게 일직선으로 맞추려면 숫자로 바꾸는 게 편하겠죠. 직렬. 자, 그리고 자, 이것도 복사 붙여넣기. 이름 홍길동. 자, 이름은 자간정렬 해볼게요. 여기서. 자, 그리고 조금 줄여볼게요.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되면, 그리고 발급일자 하나 넣어볼까요? 자, 미리 배경은 JPG로 다 만들어 왔기 때문에요. 자, 이 상태에서 저장, 자, 연습 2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쇄를 하면 됩니다. 미리 보기 보시고요. 이상이 없다고 생각하면 인쇄를 하면 인쇄가 되고요. 이런 부분은 한 장씩 발급할 때 발급이 많지 않을 때 사진 바꿔가고 이름 바꿔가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바코드 숫자도 거기에 따라 바꾸고 뒷면도 이렇게 바꿔서 할 수 있어요. 근데 한 100명, 200명 되면 이런 식으로 하면 정말 시간이 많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치된 프로그램 중에 디자인 DB가 있을 거예요. 이게 디자인이고요. DB를 이용할 겁니다. 엑셀과 연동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DBC 클릭하면 우리가 바뀌는 부분들 있잖아요. 바뀌는 부분에 제목을 정할 거예요. 배경화면이 바뀌나요? 안 바뀌죠. 바뀌는 부분만 제목을 정할 겁니다. 자, 이거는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름, 바코드, 자, 그리고 뒷면에는 봐볼게요. 자, 회사명이라고 적을게요. 자, 직렬, 그리고 뒷면 이름, 그리고 바뀌는 부분 발급일자. 자, 이렇게 할게요. 자, DB 생성. 저는 연습 2라고 하겠습니다. 이름은 보기 좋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카드 발급 안에 이렇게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때 저장 한번 또 해주시고요. 왼쪽에 DB 열기 클릭하시면 우리가 만들어 놓은 항목이 들어갑니다. 여기다 써주시고 해주셔도 되고요. 자, 직접 써주셔도 되고요. 엑셀 복사 붙여넣기 해도 됩니다. 자, 이 항목하고 똑같이 들어가야 돼요. 순서대로. 자, 그러면 여기가 바코드겠네요. 바코드. 그리고 이쪽이 발급 일자. 바코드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했을 때, 자, 발급 일자 2021년 01 01. 자, 발급 일자가 다 틀리네요. 자, 오늘 20여 명 가량의 그 분들을 인쇄를 할 거예요. 그럼 처음에서 끝까지 복사 컨트롤 C 한 다음에, 자, 첫 번째 부분 파란색이 나타나면 컨트롤 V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러면 다 들어가 있고요. 뒷면도 제대로 돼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이렇게 인쇄가 되는 거예요. 자, 한 명 인쇄할 때는 1번 클릭하면 이렇게 파란색이 전체적으로 뜨죠. 자, 인쇄 프린트 클릭해서 해당 프린터가 맞는지 하고 인쇄를 하시면 한 명 인쇄가 되고요. 자, 여러분 지금 20명 인쇄를 하려고 하면 Shift 키보드 창에 Shift 키를 누른 다음에 20번까지 클릭하면 전체 선택이 됩니다. 인쇄를 하시면 20명이 인쇄가 됩니다. 자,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